황금 비율 맵쌀, 찹쌀 오 대 오. 쌀을 두 시간 동안 불렸어요. 그런데 팥을 갖다가 삶아서 팥고물이 보슬보슬 분도 팍팍 나고 맛있어 보이죠? 믹서기로 쌀을 갑니다. 방앗간에서 가는 것 같아요. 쌀가루 입자가 되게 고와졌죠? 성공 성공! 소금 쬐끔, 그 다음에 설탕 쬐끔 이렇게 넣어서 지금 이렇게 간을 하고 있어요. 간이 다 됐죠? 숟가락 정도 이렇게 하게 이렇게 깔고, 그 다음에 고물을 이렇게 싹 깝니다. 한 개 한 개가 되잖아요. 이렇게 해서 지금 올해는 애기동지라서 팥시루떡이 좋다고 하네. 그래서 이렇게 하고 제가 팥죽 끓일 거에서 좀 갖고 왔어요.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한 사십 분 정도 찔 겁니다. 맛있는 팥시루떡이 완성되었습니다. 애기동지 팥시루떡 드시고 좋은 기운 많이 받으셔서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